안녕하세요. 귀여움 수집가 요잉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해서 매지컬교환을 십 분만 해보았습니다. 이전 매지컬교환 영상을 좋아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새롭게 시도해보았는데요. 과연 좋은 결과가 있었을까요? 매지컬 교환은 메뉴, 포켓포털, 매지컬 교환으로 들어가면 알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포켓몬 랜덤 교환인데요. 저는 바라코와 아차무를 준비해두었고 상자에 이미 있는 포켓몬이 들어오면 되돌려보낼 거예요. 이제 십 분간 교환을 시작해보겠습니다.
Huh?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잠깐 살펴볼게요. 오, 육, 이 그래프도 세팅이 되어 있고요. 피크닉으로 불러서 비교해보니 색 차이도 확실하게 납니다. 브리가론들과 셀카 찍으면서 마무리! 오늘 매지컬 교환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이로치 브리가론 귀여워해줄게요. 매지컬 교환은 임의의 유저와 랜덤 교환이라서 필요한 포켓몬을 얻는다기보단 재미로 가끔 해보는데요. 이런 좋은 포켓몬을 얻는 행운도 있네요. 오늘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또 좋은 소식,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